그럼 사기꾼들이 나와서 중국무술 망신시켰으니까 진짜가 나와서 보여줘야 될 거 아니에요. 진짜 어디 있어요? 중국무술 대륙에서 그 사람을 제압 못하고 있잖아요. 이거 반성해야죠. 그럼 여기서 이렇게 들어갈 수 있지.
啊，两个人啊，带上护腿啊。好，我们现在开始开始轻功了，开始轻功了。喊的时候踢停就行啊。好，石头石头。
저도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하기도 하는데 어떤 면에서는 긍정적인 면도 있다고 생각해요. 또 중국무술에 좀 깨우치게 만드는 점이 있기도 하고 요즘 비판도 많이 받기도 하고 또 때로는 그 비판을 응시하지 않고 또 회피라든지 또 다른 엉뚱한 말로 모면하는 중국무술 일각도 많기도 해요. 그래서 근데 왜 중국무술은 투로에 있는 형태하고 다르게 싸우면은 쟤는 틀렸다고 하는 그 공식이 굳어져 있잖아요. 자세가 영화처럼 딱딱 이렇게 싸울 수는 없어요. 이거 불가능하거든요. 아, 투라고 달라도 상관없죠. 토대로 쓴다는 거지 그대로 쓴다는 게 아니거든요. 응용해서 쓰는 것 같다가 힐난한다든지 내가 그거에 대해서 문제가 있잖아 이렇게 한다면은 사실 이제 한, 한 발짝 앞도 나설 수 없는 거거든요.
어. 오. 오. 네, 일 대 일. 네, 삼 대 일. 네, 끝났습니다.
어, 나는 한 가지 목표에 달려가는데 그 상황에서도 여러 가지 관점에서 그 하려다 말고 하려다 말고 이게, 이게 느껴져. 원을 돌면서 내가 요 가운데 가상의 상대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
네.
가상의 긴장감을 만들어내는 거죠. 이 사람이 중심이 어디로 오는가.
아, 하실 때 저 깜짝 놀란 게 솔직히 이거는 복싱 같은 데서는 반칙이거든요.
음.
예, 예.
발을 딱 밟아가지고 도망을 못 가게.
아, 이거 있어요.
네. 뭐 스포츠적으로 보면은 좀 약간 비신사적인.
음.
근데 이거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진짜 뭐 실전에서 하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다는 게.
음.
검술의 연장이라서 막 이렇게 들어가는데, 문제는 한 손, 이게 한 손 무술에 이제, 그래서 이제 양쪽에 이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.
네. 그렇죠. 네. 네, 계속 연타가 와야 되는데
음.
네.
예를 들어서 이렇게 큰 동작으로 딱 와버리면은 여기서 이제 얼음 딱 되는 거예요.
음. 음. 음.
한순간. 그러면 이제 계속 난 한 대를 맞더라도 그 다음을 더 강하게 돌려줄 수 있는 거예요.
그래서, 아, 요거는 첫수 푸는 건 좋은데, 그 다음에 연결하는 거에 대해서는 좀 더 요거 보완하든지 여러 가지 고민이 더 필요하겠다.
음.
상대방을 때리는데 상대방의 호흡과 그 의지와 의지 사이에 내 기술이 들어가면은 그 타이밍이 의지와 감정의 타이밍도 있는 거죠. 중국 무술이 여러 가지 표현은 이제 백화만발이라고 하죠. 많은 교류 속에서 서로 꽃가루를 나눠서 이제 꽃들이 만발하고 피는 거거든요. 근데 같은 종류의 꽃끼리만 핀다면은 그 꽃의 질병에 대한 면역력도 약할 것이고 그 열매도 생각보다 크지 않을 것이고 좀 더 우리의 시선을 갖다가 넓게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무술은 본인의 내가 선택한 것 본인의 얼굴과 같아서 나는 내 얼굴을 볼 수가 없어요. 다른 운동과 적절한 보완점을 갖다가 우리가 모색해보는 것도 되게 좋고요. 기술 하나를 하나로만이 아닌 여러 관점에서 크고 작은 시도를 앞으로 꾸준히 해나가고 그런 다각적인 연구와 노력은 계속 해나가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. 맨 처음에 요거는 필요할 것 같아요. 운동을 오래 하는데 의심이 안 든다면은 과연 내 거만이 최고인가 이런 생각도 가끔은 할 필요가 있지 않나. 어, 스스로의 완벽성에 대해서 좀 문제를 제기하는 게 그래서 무술들이 발전한단 말이죠.
중국무술에도 어, 역사만큼이나 대단히 아직도 유지해야 되고 더 발굴해서 우리가 더 발전시켜 나갈 요소들이 엄청 많아요. 그러니까 어떤 위기가 왔을 때 그 위기를 갖다가 위기라고만 생각하지 말고, 아, 우리가 우리를 돌아보는 좋은 시점이라고 생각한다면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에다가 이걸 덧붙이면은 또 다른 더 훌륭한 그 요소가 더 발생해서 더 남은 그 새로운 미래를 갖다가 일궈 나갈 수 있을 거니까, 그런 점에서는 내가 가-, 무엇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할수록 요 가지고 있는 것을 더 멋있고 안전한 용기에 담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다른 주변을 많이 살펴볼 그럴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